안녕하세요. 호두엄마입니다. 오늘은 행복한 주말을 준비하는 금요일이네요. 세상 사람들 말로는 불금 하는데 저는 아줌마가 되다 보니 불금을 즐길 마음과 힘이 없습니다. 그래서 금요일 날은 아, 주말이 되어서 쉴 수 있는 날이구나, 그런 어떤 아련한 기대 정도, 그렇게 기대 정도를 하고 있는 그런 날입니다. 오늘은 키핑장에 나와 있어요. 요즘에 제가 이제 화분을 만드느라고 화분 만드는 거에 좀 정신을 팔고 있는 느낌이 좀 있는데, 그래도 화분을 만드는 재미도 있고 다육이를 키우는 재미, 이렇게 저렇게 따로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집에서 작업을 하고 나왔어요. 어젯밤에 잠이 안 와서 만들어 두었던 화분에 다리를 다는 작업을 하고 나왔습니다. 다리도 어떤 법칙 같은 건 없어요. 내가 달고 싶으면 이렇게도 달고 저렇게도 달고 이렇게 다리를 달아 봅니다. 그런데 오늘은 또 이렇게 키핑장, 오늘 금요일 날인데 오늘 우리 오복다육에서 실방이 있는 날이에요. 여러분들 오복다육 실방에 알차고 또 재미있고 또 착한 가격에 물건들이 많이 나오니까요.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서 찜 할 수 있으면 해보시고, 제가 할 수 있으면 이라고 말했잖아요. 워낙들 손가락들이 다들 천상의 손가락이세요. 어찌나 빠른지 마음에 드는 게 있어 찜을 할라 치면 벌써부터 찜이 쫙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렇게 또 많이들 와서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주로 제 물건을 내놓고 이게 팔리나 안 팔리나 보는 요런 재미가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오복다육에서는 매니아들, 다육이들 이렇게 매입하셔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팔면서 또 그렇게 장사도 하시고 본인들 물건도 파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는 재미가 좀 의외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은 키핑장에서 별로 한 거는 없어요. 늘 똑같죠. 분갈이 할 거 몇 개 하고 또 자구 떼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. 요렇게 요 아이 스타보스 금무지에서 나온 스타보스거든요. 근데 제가 아는 스타보스랑 영 다른 것 같은데 얘가요, 엉덩이에 엄마 엉덩이 너무 깔려 있어 갖고 이렇거든요. 근데 땅에 심어주면은 다시 제 얼굴을 폅니다. 그래서 요 아이는 요렇게 내려놓고 좀 말렸다가 심어줄 거고요. <clears throat> 또 이렇게 또 창자리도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빨간하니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 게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오늘 참 날씨가 여러분 겨울 날씨가 아니고 미쳤어요. 너무 따뜻한 거예요. 그래갖고 오늘 좀 옷을 얇게 입었는데도 따뜻하고 바람마저도 무슨 봄바람 불듯이 그렇게 바람이 불더라고요. 그래서 날씨가 너무 따뜻했어요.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셨나요? 날씨가 따뜻했나요? 저는 너무 따뜻한 날씨를 즐겼던 것 같아요. 오늘 키핑장 온도도 보니까 지금 습도 47%에 18.6도를 기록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날씨가 되게 따뜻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키핑장에 있으면서 이렇게 있는 아이들 하엽도 조금씩 정리를 해주고 또 다육이들 얼굴 비뚤어진 애는 바로 뽑아서 제대로 앉혀서 심어주기도 하고 그런 일을 했습니다. 다육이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제 집에서 어려웠던 일, 힘들었던 일 요런 거 보면 잡생각을 잊을 수 있어서 다육이를 만지는 그동안은 힐링이거든요. 그래서 요 아이 여기다 심어줄까? 요 다른 아이는 저기다 심어줄까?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다육이들을 이렇게 보는 그 힐링하는 그 수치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만족도가. 그래서 다육이들 보면서 힐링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예쁜 아이들을 보여드려야 할 텐데 어떤 아이들을 보여드려야 할지 잘 감이 안 옵니다. 늘 똑같은 걸 보여드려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요. 자, 요 아이는 신발분에 앉혀져 있는 요 아이 스타보스입니다. 스타보스 빨강이 중에 하나고요. 제가 아는 한은 그래요. 근데 다른 아이들은 스타보스가 이렇게 빨갛진 않던데 제가 가진 스타보스는 이렇게 빨갛습니다. 그리고 예쁜 신발 운동화에 있는 요 아이는 데비하고 스노우바니에요. 스노우바니가 잎끝이 여기가 좀 검었죠. 탄 것 같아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 아이는 나나캔 금인데요. 원래 이렇게 빨갛지 않았거든요. 옆에 있는 요 플로라처럼 초록초록 했었어요. 한 2년 정도를. 그러더니 요 아이가 필 받고 크기 시작하더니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아이 솜니엄이 맞나 안 맞나 헷갈리는데 솜니엄인 것 같고, 또 뒤에 아이는 또 제가 이름표를 뒷줄에 놨는지, 아, 여기 있다. 앞에 있네요. 쓰러져 있었네. 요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이네요. 프랭크 슈퍼클론 이름 같은 애 있죠. 프랭크 뭉크. 뭉크는 여전히 빛깔이 한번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그 빛이 조금 빠지긴 했어도 그 빛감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는 정말 밝은 빨강이었는데 이렇게 약간 다크한 빨강으로 빛이 변해버렸고요. 그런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빨강둥이도 있고 초록둥이도 있고 또 검붉은 아이도 있고 색깔의 조화를 정말 잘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취미로 뜨개질을 잘 하는데요. 뜨개질을 하다 보면 그 색실이 배색이 되게 촌스러워질 때가 있어요. 근데 얘네는 그냥 색깔로 보면 촌스러운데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모습을 보면 아이들이 굉장히 조화롭게 있는 게 되게 신기해요. 그래서 볼 때마다 힐링이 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뭔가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려야 할 텐데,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는 사실 제가 아는 게 별 지금 미천 떨어졌다고 하죠. 좀 그런 느낌이에요. 오늘 콜로세움이란 아이들 분갈이 하려고 뽑았는데요. 그 콜로세움이 어디 있냐면 검붉은 까마귀 종류 창이거든요. 이렇게 볼게요. 여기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양이분에 앉혀져 있었는데 양이분에 꽉 차게 앉아져 있었어요. 그랬는데 요 아이가 <clears throat> 우리가 왜 맞지 않는 구두를 신으면 되게 불편하잖아요. 아프고 그런 것처럼 꽉 차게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가 너무 안쓰러워서 뽑았거든요. 그랬더니 이 엉덩이 밑으로 뿌리 속에 깍지가 엄청 있더라고요. 그래서 깍지 제거하기 위해서 뿌리를 자르고 약을 쳐서 이렇게 그늘에 놓고 말리는 중입니다. 요 아이들은 핑크루비인데요. 요 아이들도 뽑았더니 깍지가 있어서 이렇게 뽑아 놓았어요. 근데 전 깍지가 있어서 뽑아 놓은 아이들은 몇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요 뒤에 보면 요렇게 삽목판이 있잖아요. 이 삽목판 아이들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되어서 조금 난해한 그런 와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화분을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. 저 아이들 심어줘야 돼서. <laughs> 그래서 저기 있는 아이들은 물론 우리 오복다육에는 화분 맛집이기도 해요. 그래서 화분을 정말 많이 파는데 그런 아이들 사서 앉히는 것도 좋지만 저는 제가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만든 화분에 앉혀보고 싶어서 밤낮으로 안 가리고 화분에 또 빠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딸이 말하기를 뭐라고 하냐면, 엄마는 진짜 신기하다고, 어떻게 꽂히면 그렇게 한 가지만 할 수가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 제가 하다가 힘들어서 질릴 때까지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그 와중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저는 알 수가 없죠. 저 화분 잘 만들게 되면 판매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? 저는 화분 판매도 해볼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력을 키우고자 연습 삼아 더 열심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제가 진짜 잘 만들게 되면 유약 바르는 것까지 배워서 예쁜 화분을 만들어 볼까 해요. 지금은 이제 화분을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가 만들긴 하지만 유약 작업은 맡겨서 하는 편이에요. 공방 그 선생님께. 왜냐하면 그 유약 같은 경우는 수제분 같은 경우에 그 유약이 그분의 자존심이다 라고 할 정도로 그 자기만의 노하우와 기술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술을 쉽게 알려주려고 하시진 않겠죠. 그래서 나도 나만의 유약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저도 이리저리 연구 중에 있습니다. 화분 얘기하니까 또 이렇게 시간이 훌쩍 가네요. 그래서 화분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저는 물레 작업까지는 배우고 싶지 않더라고요. 왜냐하면 손이 많이 상한대요. 그 흙에 손이 까여서 그 손바닥이 많이 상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주로 손으로 뭘 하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고요. 어지간한 문양이나 모양은요, 손으로 밀어서 만드는 그 판작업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. 밀대를 쭉쭉 밀어서 하는데 그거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해보지 않은 게 많아서 밀어서 만드는 거 쭉 해보고 그것이 더 이제 더는 할 게 없다고 생각이 되면은 이제 물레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. 근데 지금 당장은 배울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오늘도 호두 엄마는 키핑장에 와서 또 즐거운 시간을 가졌고요. 또 다육이를 보면서 행복한 시간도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 7시 오복다육 사장님의 실방 영상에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예쁜 아이들도 많이 찜해서 가시는 그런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호두엄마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